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비교 레시피 픽시피입니다. 오늘은 자취인들의 빛과 소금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라면 볶음면 레시피를 비교해보았는데요. 오늘은 양이 많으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시피.
첫 번째 볶음면입니다. 재료는 간편함의 대명사 라면인 만큼 크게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우선 신라면 한 개를 끓여줍니다. 그동안 뜨거운 기름을 부어도 괜찮은 내열 용기에 신라면 스프 2분의 1개, 신라면 후레이크, 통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후추 톡톡톡톡을 넣어 준비해줍니다. 프라이팬에 식용유 3큰술을 넣고 충분히 가열한 뒤 달걀 프라이를 할 기름만 남겨두고 준비해둔 양념장에 부어 잘 저어줍니다. 대파는 줄기 부분만 적당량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 남은 기름에 달걀 하나를 예쁘게 구워주고 익힌 면을 양념장 위에 넣고 잘 비벼줍니다. 그 위로 달걀 하나를 곱게 올리고 채 썰어둔 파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내 기대보다는 훨씬 맛있어. <laughs> 내가 기대를 솔직히 크게 하진 않았거든? 기대보다는 나쁘지 않은데?
노른자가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한 번쯤은 해 먹어 볼 만한,
맞아. 개인적으로는 청양고추를 좀 넣어서 먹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
약간 더 매콤하게.
맛있네.
픽시피.
두 번째 레시피도 빠르게 갑니다. 이번 레시피도 특별한 재료 없이 간단합니다. 신라면 하나 끓이는 동안 양념장 만들겠습니다. 물 3큰술에 신라면 스프 2분의 1개, 설탕 1큰술, 간장 2분의 1큰술, 굴소스 1큰술, 후레이크까지 넣고 설탕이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줍니다. 대파 반대 송송 썰어주고 마늘 4개는 편 썰어 준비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 적당량 둘러주고 마늘과 대파부터 볶아주겠습니다. 적당히 볶아지면 한쪽으로 밀어주고 빈 공간에 달걀 2개를 넣고 스크램블을 만들어준 뒤 어느 정도 익으면 마늘과 대파와 함께 볶아줍니다. 3분 동안 삶아준 면을 넣고 양념장도 넣은 뒤 1분에서 2분 정도 자신의 취향에 맞는 농도까지 조금 더 볶아줍니다. 그릇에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오묘한 맛이 난다, 이거.
개인적으로는 앞에 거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다.
물기는 난 이거보다 조금 더 있는 게 간도 그렇고.
아, 그래? 나는 이런 이 뻑뻑한 게 좋은 것 같아.
지미간이, 지금 뻑뻑한 게 좋아. 아, 그렇구나. 이거는 취향 차이야. 짜파게티도 뻑뻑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듯이. 아니, 나는 이거는 신라면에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맛이 나서
맞아. 신라면이라고는 전혀 모르겠어.
앞에 거는 뭔가 예상 가능한 맛이었거든. 아, 이런 맛이 나겠다 정도였는데 이거는 전혀 생각을 못했던 맛이네.
아, 이거 나 매력있다.
자, 세 번째 라면부터는 단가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재료를 보시면 모짜렐라 치즈가 원인이겠네요. 이번에도 라면부터 끓여주고 3분간 끓인 라면을 넓은 프라이팬에 옮겨줍니다. 그 위로 달걀 1개, 마요네즈 1큰술, 베트남 고추 4개를 잘게 부숴 넣어주고 신라면 후레이크, 분말 스프 3분의 2개, 모짜렐라 치즈 한 줌까지 넣고 1, 2분간 골고루 볶아주세요. 그릇에 옮긴 뒤 고명으로 깻잎 3장을 잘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이제부터 재료가 조금씩 더 많이 들어가. 뒤로 갈수록.
치즈가 들어간 것부터 일단 고급스럽다.
지금 약간 내가 뻑뻑하게 하긴 했는데 여기서 면수를 좀 더 넣어도 되고. 영상에서 깻잎을 왜 넣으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고, 느끼한 맛을 상당히 많이 잡아주네, 깻잎이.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계란에 치즈에 깻잎에 매운 고추면은.
근데 사실 나는 요건 임팩트가 그렇게 되게 크진 않, 이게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안전한 맛인 것 같아. 누구든 먹었을 때 이렇게 맛없다고 할 그런 맛은 아니야.
그치.
네 번째 볶음면은 너무나 유명한 신라면 투움바입니다. 유명세에 비해 재료가 특별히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라면을 끓이는 동안 채소 손질하겠습니다. 양파 반 개는 얇게 채 썰어주고 마늘 4톨은 편 썰어주세요. 베이컨 50g도 취향에 맞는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 적당량 두르고 베이컨부터 볶아주겠습니다. 베이컨이 노릇노릇 잘 볶아졌으면 준비해둔 마늘과 양파도 함께 넣고 볶아줍니다. 마늘이 노릇해지면 우유 200ml, 신라면 후레이크, 분말 스프 2분의 1개, 체다치즈 한 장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 위에 물기를 충분히 제거한 라면을 넣고 1, 2분간 자신의 기호에 맞는 농도까지 볶아주세요. 그릇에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슬슬 배가 차. <laughs> 이제부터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어우, 크리미함, 이 치즈 느낌이 확실히 그전 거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진하네. 더 꾸덕한 그 느낌이.
엄청 꾸덕하구나 이거.
근데 이 베이컨의 짭조름함이 싹 올라오니까
근데 맛있다. 나는 솔직히 앞에 거보다 나 이게 더 맛있어.
앞에 거보다 좀 더 고급스러워. <laughs> 점점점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
해보긴 처음 해봤는데, 아, 왜 인기가 있었는지, 신라면 투움바가 왜 인기가 있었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 맛이네. 뽑으라면 나 이거 원픽. <laughs> 이거, 아, 확실히 맛있다 이거.
픽시피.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볶음면입니다. 재료를 보시면 돼지고기가 포인트인 레시피네요. 이번에는 대파부터 손질해줍니다. 최대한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넓은 그릇에 신라면 분말 스프 1개, 고춧가루 2큰술, 설탕 1작은술, 간마늘 1큰술, 굴소스 1작은술, 손질해둔 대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에 식용유 적당량을 두르고 간돼지고기 200g을 넣어 충분히 익혀줍니다. 익힌 돼지고기는 준비해둔 양념장에 부어 양념장과 완전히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저어줍니다. 4분 30초간 끓인 신라면은 면만 그릇에 담고 준비해둔 돼지고기 양념장과
그러니까 먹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달걀 노른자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제일 비주얼이 특이하네.
음, 음.
뭔가 있어 보인다 얘. 고기를 섞어줘야 되나?
섞어요. 완전 섞어야지. 비벼야지. 그 양념을 지금 다 넣지를 않아가지고 먹어보고 다 넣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싱거운데?
음. 근데 또 양념 좀 먹다 보면 좀 싱겁진 않은데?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맛인데.
사실 낯선 맛이다. 맛이 없다기보다는 조금 낯설다, 맛이.
고기가 삼겹살이면 좀 더 기름져서 나을 수도 있겠는데,
그럴 수 있지. 모르지. 오리지널 레시피대로 정말 똑같이 했다면 모르겠지만 내가 약간 가성비를 따져서 만든 거에서는 그렇게까지 큰 그건 모르겠다. <laughs>
우리가 좀 배가 너무 불러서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그래 <laughs> 5개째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5개의 볶음면을 만들어 먹어본 후 저희가 추천드리는 레시피는 2번과 4번 볶음면입니다. 2번 볶음면의 경우 라면 수프에서 기대하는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었고, 4번 신라면 투움바는 정말 왜 그렇게 유명한지 충분히 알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아직 해보시지 않으셨다면 정말 강추드리고 싶네요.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국물라면 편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픽시피.